우리는 살아오며 많은 것을 얻고 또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. 젊은 날의 기운도, 예전처럼 돌아가지 않는 무릎도, 때로는 작은 숨결조차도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낍니다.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이 편하면 병도 절반은 낫는다. 건강이란 단지 몸이 튼튼한 상태만을 말하지 않습니다. 마음이 불안하면 병은 더 깊어지고 마음이 평안하면 병도 천천히 가라앉습니다. 예전 같지 않다고 자책하지 마십시오. 지금 이 순간 숨 쉬고 있음에 감사합니다. 아침 햇살을 바라볼 수 있음에 고맙습니다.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는 것처럼 마음이 아플 땐 부처님 말씀 한 줄을 떠올려 보세요. 스스로를 해치지 말라. 몸과 마음은 네가 가꾸는 전답이다. 지금은 잘 가꾸어진 전답 위에 조용히 휴식을 심을 시간입니다. 걱정도 잠시 내려놓고 오늘 하루만큼은 내 마음을 쓰다듬어 주세요. 건강은 바라는 것이 아니라 매일 마음을 닦는 수행에서 옵니다. 지금 이 순간 내 숨결에 감사하며 하루를 평안하게 시작해 봅시다. 몸도 마음도 부처님의 자비 아래에서 천천히 나아가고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.